안녕하세요. 김리석 회계사입니다. 저는 부동산 세금과 관련된 양도 상속 증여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어, 이번 시간에는 자녀에게 창업자금으로 준 오억 원에 대한 비과세, 그 불편한 진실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창업자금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들을 한번 설명해 본 다음에 그 숨은 뜻이 무엇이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오억 원까지는 비과세, 그 금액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의 증여세율 적용입니다. 십팔 세 이상인 거주자가 중소기업을 창업할 목적으로 육십 세 이상의 부모 또는 조부모, 이때 조부모는 증여 당시 아버지나 어머니가 사망한 경우에 조부모를 말하는 건데요. 그 조부모로부터 오십억 원 또는 창업을 통하여 열 명 이상을 신규 고용한 경우에는 백억 원을 한도로 하여 창업자금을 증여받는 경우에는 오억 원까지는 비과세를 적용받고 그 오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증여세율 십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조심할 것은 현금성 자산에 대한 증여만 이러한 혜택을 주고 있고, 토지나 건물, 부동산에 대한 권리, 그리고 주식 등의 자산은 이러한 혜택을 적용받지 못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 증여를 받는 수증자별로 적용을 한다는 겁니다. 증여세 과세 특례를 적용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를 받는 수증자별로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이며, 공동으로 창업하는 경우에도 수증자별로 적용받을 수 있다. 즉 각각의 자녀가 각각 한도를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자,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창업을 하려는 큰아들과 작은아들에게 각각 오십억씩 백억 원을 증여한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그 오십억까지만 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하는지 아니면 이 백억 전체에 대해서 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할 수 있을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수증자별로 증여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기 때문에 각각 오십억씩 큰아들과 작은아들이 십 퍼센트의 증여세율을 적용받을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 다른 증여가 있는 경우에는 분리하여 과세를 한다는 건데요. 만약 창업자금 이외에 다른 증여가 있더라도 그 증여에 대해서는 창업자금과 별도로 구분하여 과세를 한다는 건데요. 어, 예를 들어서 아버지로부터 아들이 창업자금과 창업자금 이외의 현금을 받는다고 가정해 볼 때 창업자금에 대해서는 오억 원을 공제하고 십 퍼센트의 증여세를 적용하지만 창업자금 이외의 증여에 대해서는 별도로 증여재산 공제 오천만 원을 적용받고 증여세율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의 세율을 적용합니다. 창업자금에 대한 증여재산과 그 이외의 증여재산을 합산하여 과세하는 게 아니라 별도로 구분해서 과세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거나 모르셨으면 이번 기회에 창업자금 비과세에 대해서 개략적으로 조금 알고 가셨으면 하는 내용이고요. 이제 창업자금 비과세 오억 원에 대해서 제가 불편한 진실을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 보통 상속인에게 한 증여 같은 경우에는 증여하고 십 년이 지나고 난 뒤에 상속세를 계산할 때는 상속재산에 가산하지 않지만 창업자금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에 관계없이 상속재산으로 봐서 상속세를 계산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십오 년 전에 아들에게 아파트 구입 자금으로 오억 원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돌아가시게 되었죠. 원칙적으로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과거 십 년이 지나 증여한 오억 원 같은 경우에는 아버지 상속재산에 가산하지 않고 상속세를 계산하게 되죠. 그런데 만약에 아버지가 십오 년 전에 아들에게 창업자금으로 오억 원을 줬다고 했을 때 그 창업자금 오억 원은 그 기간에 관계없이 무조건 아버지 상속재산에 가산해서 상속세를 계산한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증여 시점에는 혜택을 받을 수 있겠지만 나중에 상속재산에 그 창업자금 증여가 포함되기 때문에 결국은 상속세로 재정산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창업자금 증여세가 상속세 계산할 때 유리한 부분도 있습니다. 상속이 개시되는 경우 상속공제, 우리 상속공제라고 하면 배우자 공제, 일괄공제, 동거주택 상속공제 등의 각종 공제가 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상속공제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상속공제 금액이 많아도 전부 다 공제받지 않고 일정한 한도에 따라서만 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그 상속공제의 한도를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속공제의 한도는 상속세 과세가액에서 상속인이 아닌 자에게 한 유증, 사인 증여한 재산가액을 차감하고요. 상속인의 상속 포기로 그 다음 순위에 상속인이 상속받은 재산가액을 차감하고요. 증여재산가액을 차감해야지만 상속공제의 한도가 나오는데, 과거 십 년 이내에 증여한 재산은 상속공제 한도를 계산할 때 그 금액을 차감하여 상속공제 한도를 계산하고 있기 때문에 상속공제를 적용받는 데 있어서 그 한도가 줄어드는 효과가 생기는데, 창업자금 증여 같은 경우에는 증여재산 가액에서 차감을 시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상속공제 한도를 계산할 때는 그 한도가 더 늘어나는 효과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정리하자면 창업자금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증여 기간과 관계없이 상속재산에 포함되어 상속세가 과세되기 때문에 결국은 증여세는 적게 내지만 상속세로 재정산해서 계산되기 때문에 세금 납부의 이연 효과만 발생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다만 상속공제 적용을 계산함에 있어서는 한도가 커지는 효과가 발생하겠죠. 따라서 많은 분들이 창업자금 오억 원 비과세 혹해서 증여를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때 증여세 부분에 있어서는 혜택을 받을 수 있겠지만 나중에 상속세로 다시 재정산해서 계산된다는 점 꼭 한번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리석 회계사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부동산 세금과 관련된 더 좋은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